앤커 로봇 청소기, 레이저 헤드셋 등 가성비 끝판왕 제품 소개. 다양한 앤커 제품을 활용한 영상. 가성비 좋은 최신 IT 기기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앤커 유피 X10 프로 옴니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29% 할인. 꼼꼼한 청소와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획기적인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LG 통돌이 세탁기 TR16MK2 미드 블랙 색상 16kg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세탁 경험을 누리세요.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3위입니다. 레이저 BlackShark V2 Pro 2023 무선 헤드셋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함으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고품질 사운드로 게임과 음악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워너프 닌텐도 스위치 OLED 케이스로 소중한 게임기를 보호하세요. 튼튼한 아머 디자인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CCAGU 무선 차량용 청소기로 더욱 깨끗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브러시리스 기술과 강력한 흡입력으로 꼼꼼하게 청소해줍니다. 지금 47% 할인된 가격으로.